솔로몬은 이런 아버지의 예배를 늘 따라다니면서 아버지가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드리는지를 그대로 배우고 익혔고 그 신앙을 본받게 되니까, 아, 나도 왕이 됐을 때 아빠처럼 1000번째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렇게 예배를 드립니다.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저 스스로도 좀 도전을 받았습니다. 아, 그렇구나. 내가 예배를 정말 정성스럽게 드릴 때 우리 친구들이 나의 모습을 보고 본받을 수 있겠다. 혹은 우리 선생님들이 예배를 정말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릴 때 우리 친구들이 안 보는 것 같지만 선생님을 통해서, 아, 나 저렇게 선생님처럼, 저렇게 예언 선생님처럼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 돼야 되구나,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학습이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 모두가 정말 예배 시간에 온 정성과 마음을 다해서 기쁨으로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